최근 다이어트 목적으로 필라테스를 시작했는데 강사 언행이 미묘하게 기분이 나빠서 제가 예민한 건지 여쭤봅니다. 사 대 일로 강습 중이에요. 첫날에 근 삼 년 만에 운동이고 원래도 근육이 없는 체질이라 강사가 지시하는 자세를 잘 따라하지 못했어요. 따라해도 힘이 부족해서 자세가 몇 번 무너졌고요. 그래도 다른 수강생들한테 폐 끼치기 싫어서 무너지면 재빨리 자세 바로잡고 흐름 따라가려고 노력했어요. 근데 강사의 한마디 한마디가 묘하게 기죽게 만들더라고요. 제 자세를 잡아주면서 혼잣말로 지나가면서
왜 이렇게 하지? 아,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죠? 이상하네. 다른 분들 답답하셔도 조금만 참아주세요.
등등 뭐지 싶었는데 나 때문에 많이 답답하셔서 그렇겠지 하고 지나갔어요. 그리고 일주일 후 다시 강습을 받는데 강사가 지시한 자세가 원래는 양팔을 다 들고 옆구리 힘으로 버텨야 하는 건데 시도했다가 어깨가 너무 아파서 한쪽 손을 살짝 짚고 했거든요. 강사가 그걸 보고 왜 안 하냐고 물어보길래 자세가 안 된다고 했어요. 근데 갑자기
그럴 거면 제가 왜 여기 있죠? 시키는 자세도 안 할 거면 영상 틀고 하시지 왜 오셨어요?
웃으면서 얘기하는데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동작 억지로 했는데 그때 어깨가 결려서 아직도 너무 아파요. 어찌됐든 해내니까
거봐요, 할 수 있잖아요.
하더니 그 후로 다른 동작 시범 보일 때마다
모두 이건 정확하게 따라해 주셔야 해요.
라고 저격하듯이 말하더라고요. 기분도 안 좋아졌는지 강사 텐션도 뚝 떨어져서 눈치가 너무 보였어요. 오랜만에 큰맘 먹고 운동 시작한 건데 시작부터 기가 죽으니까 운동 끝나도 괜히 우울하더라고요. 그렇다고 강사가 막 불친절한 건 아닌데 묘하게 기분 상하는 느낌이 자꾸 드니까 제가 예민한 건가 싶어요. 제가 예민한 건가요? 강사가 불친절한 건가요?